49번. 세 실수 x, y, z가 다음 두 등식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12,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이 54를 모두 만족시킬 때 z의 최대값을 구하라. 자, 봐봐. Z의 최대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x 플러스 y하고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하고 x 플러스 y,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이용해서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을 만들 거야. 그게 뭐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야. 어떻게 하냐? 자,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곱하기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항상 누구보다 크니? X 플러스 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아니야. 얘가 누구냐, 얘가? 얘가 요거잖아, 요거 이항하면 54 마이너스 z제곱. 얘가 2 곱하기 54 마이너스 z제곱. 이거야. 얘는 누구야, 얘? 얘. X 더하기 y는? X 더하기 y는 12 마이너스 z인 거야. 12 마이너스 z. 그래서 여기가 12 마이너스 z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자, 이항. 정리. 108 마이너스 2z 제곱 2 144 마이너스 24z 플러스 z의 제곱 이렇게 되지. 자, 마이너스 2z 제곱을 넘기면 3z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4z, 그 다음에 108 넘어가면 마이너스 108 하면 얼마니? 36 플러스 36. 2 0보다 작거나 같다. 3으로 나누면 z의 제곱 마이너스 8z 플러스 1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2, 6, 10이니까 z 마이너스 2, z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지? Z는 2 이상 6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Z의 최대값 뭐니? 6이겠지, 6. 예? Z의 최대값 6.